안녕, 지니키즈 친구들, 지니 언니예요. 오늘 지니 언니와 함께할 지니TV는 깜짝파티 대작전이라는 게임이에요. 도대체 어떤 게임일지 너무 궁금하죠? 지금 바로 지니 언니와 함께 시작해볼까요?
깜짝 파티 대작전.
아이 참, 어디에 놨었지?
어? 빵이야, 쓰레기장이야.
으아, 깜짝이야! 너 놓고 하고 다니랬지? 요게 그냥.
아, 미안, 미안.
어? 찾았다! <laughs> 여기에 숨었었구나. <laughs> 넌 파티 장소 정하기로 했잖아. 내 방엔 왜?
벌써 정했지. 비밀방이라고 들어봤나 몰라.
비밀방?
창고랑 연결된 비밀방에서 할 거야.
와! 비밀방, 비밀 파티 딱 맞는다.
그치? 근데 거기 너무 썰렁해서 꾸밀 게 필요해.
아, 잘 찾아왔군. 풍선, 파티 배너, 그거면 되지?
응, 빌려줘.
응? 근데 어디다 놨더라?
으아, 설마 여기서 찾아야 하는 건 아니지?
<laughs> 뭐 정리하다 보면 나올 거야. 네가 찾아봐. <laughs>
왜, 너무해.
지금부터 이나 방에 있는 깜짝 파티 준비물들을 찾아볼 건데요. 양말들이 이렇게 숨어 있어요.
짠! 우리 아빠 멋지지?
이건 뭐지? 아빠랑 찍은 사진, 캔.
뭔가 있는데 저걸 어떻게 꺼낸담?
이걸 그냥 꺼내면 안 되나? 양말.
시계 고장난 거 아니야? 지금이 7시?
다른 시계 보고 맞춰놔야겠다.
다른 시계 보고 맞춰놔야 된대요. 다른 시계가 어딨지?
아, 무서워라. 그냥 못 꺼내겠어.
책을 일단 정리해 볼게요. 일단 누를 수 있는 거를 다 눌러보고, 이 쓰레기. 뭐야 이거?
꼬마 전구 불을 켜보시지.
플러스 극, 마이너스 극만 알면 문제 없지.
플러스 극, 마이너스 극만 알면 문제 없어요. 플러스 극 이쪽. 아니다. 요거다, 요거. 이렇게 짠! 안 되네? 아우, 왜 안 되지? <laughs> 다시 반대로 했어요.
열쇠 찾았다.
열쇠 찾았고, 그 다음엔 여기도 양말이 숨어있네요. 빗자루. 이건 뭐야?
거긴 열면 안 돼!
양말 정리가...
양말!
짝끼리 모아야 해. 눈 크게 뜨고 시작!
짝끼리 요거랑 요거랑, 얘랑 얘랑. 아이고, 왜? 에이, 왜? 아, 이거 됐다. 얘랑 얘랑 짝끼리 이렇게 모으는 건데요. 비슷한 게 너무 많아요. 빨리. 이건가? 여기. 오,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안 남았는데.
이야, 깔끔하게 정리됐네.
짠! 뭔가 찾았어요. 뭔가 찾았는데
뭔가 있는데 저걸 어떻게 꺼낸담?
얘를 꺼내야 되는데, 이거 빗자루로?
바닥 쓸기는 청소 제일 마지막에 하는 거라고.
바닥 쓰기는 제일 마지막에 하는 거래요. 혼났어.
뭐야, 열쇠를 물고 있네.
이 뭘까? 숫자를 맞춰야 되는데 아직 숫자는 뭐 나온 게 없잖아요.
비밀번호를 눌러야 입을 벌린다고.
야, 입 벌려. 비밀번호가 아직 안 나왔어요. 불을... 헉! 비밀번호가 <laughs> 여기 있네. 1205. 친구들 외웠죠?
비밀번호를 눌러야 입을 벌린다고.
1, 2, 0, 5. 짠! 이게 하나 더 채워진 거야. 나머지 3개만 찾으면 돼요. 또 어디 있을까?
하! 내 보물상자. 열쇠 조각 5개 없인 어림없지.
열쇠 조각 5개가 있어야 된대요. 이거 열쇠 아닌가? 그러면 한번 천천히.
뭔가 있는데 저걸 어떻게 꺼낸담? 시계 고장난 거 아니야?
알았어. 천천히.
거긴 열면 안 돼.
알았어. <laughs> 천천히 생각해 볼게요.
잠가놨지롱.
열쇠 있지롱.
어? 열렸다!
이 안에는 뭐가 있을까? 돈도 있고 스케치북. 이렇게 치울 수가 있는데,
풍선 찾았다! 야호!
야호! 그러면 요것도 여기 필요한 거죠? 그 다음에 뭐 끝났나 봐요? 끝. <laughs> 끝. 이제
하! 내 보물상자. 열쇠 조각 5개 없인 어림없지.
이거 열쇠.
아, 책! 책! 책 10개를 찾았으니까 여기다가 차곡차곡. 그리고 병도 여기다 넣어버리고, 캔.
아, 무서워라. 그냥 못 꺼내겠어.
여기에 열쇠 조각이 있네.
어? 어? 이걸론 부족해.
그럼 어떡해. <laughs> 그럼 어떡해. 차분히 생각해보자. 가방에 캔이 있었군. 왜 가방을 못 봤지 여태까지? 이것도. <laughs> 이제 널 잡아주겠어.
바보. <laughs>
짠! 호호호. 캔도 여기다 깨끗하게 넣어줄 거고요. 뭐 풍선은 모르겠다. 이거는 아, 옷! 옷을?
옷장에 넣어.
알았어. 옷장에 이렇게 걸어줬어요. 헉, 우와. 이제 뭔가 하나하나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힌트가 있는데 힌트를 볼까요 <laughs> 말까요? 한번 볼까요? 보여줘 힌트.
시계 고장난 거 아니야? 지금이 7시.
다른 시계 보고 맞춰놔야겠다.
다른 시계가 뭔지 모르겠다니까? 다른 시계가 뭐냐고.
짠! 우리 아빠 멋지지?
이 사진이랑 아, 바늘.
어? 마늘이네.
아, 바늘. 이거구나. 이걸 터트려야 되는 거니? 아싸. 지니언니 똑똑한 것 같아요. 이제 하나만 찾으면 돼요. 바닥을 쓸라고 했는데 이제 쓸어볼게요. 바닥을. 청소 다 끝난 것 같으니까 바닥. 야, 비켜. 바닥을 쓱싹쓱싹 쓱싹쓱싹 쓱싹 쓸어보고 뭐 없어? <laughs> 바닥 쓸었는데 뭐 안 줘? 이 시계가 문제인데
시계 고장난 거 아니야? 지금이 7시.
다른 시계 보고 맞춰놔야겠다.
하나하나 다 해볼까? 안 돼. <laughs> 안 돼? 안 돼? 왜 안 돼? 지금 해가 떴으니까 지금 1시쯤 되지 않았을까?
하? 내 보물상자.
헉!
열쇠 조각 5개 없인 어림없지.
설마 이게 시계일까요? 설마 이렇게가? 설마.
시계 고장난 거 아니야? 지금이 7시.
설마.
다른 시계 보고 맞춰놔야겠다.
설마. 이거 아니지? 아! 대박. 이건가? 12시 5분인가?
시계 고장난 거 아니야?
제발.
지금이 7시.
다른 시계 보고 맞춰놔야겠다.
12시 5분? 아니야? 아, 뭐야. 이 풍선을 어디다 쓰는 겁니까? 풍선 어디다 쓰는 거예요?
거긴 열면 안 돼! 최신 전자시계. 입김을 불면 시간이 보이지.
여기 있었구나. 내가 진짜 <laughs> 속상해가지고 여기 있었구나. 그래. 11시 8분.
시계 고장난 거 아니야? 지금이 7.
찾았습니다. 그럼 이걸 다 찾았으니까
하? 내 이 홈을 잘 보고 열쇠 조각들을 딱 맞게 끼워 넣으면 열려.
여기다 갖다 넣으면 되겠죠? 응? 이렇게 하는 수밖에 없겠군. 아, 그러네. 반대로 가야 되네요. 반대로. 왜냐면 이렇게 돌아가니까. 짠! 우!
됐어. 뚜껑아, 열려라.
우와, 보물이 뭘까?
안에 되게 다양한 물건들이 있는데요.
우와, 예쁘다. 누구야?
<laughs> 우리 엄마 진짜 이쁘지? 아, 보고 싶다.
우와, 이런 반지도 있었어?
아직 너무 크긴 한데 엄마가 마지막으로 남겨주신 반지야. 내 보물. 아, 여기에 놨었네.
이걸 찾았어요.
찾았다, 파티 배너.
이거야? 이야!
예!
아우, 다 조각조각 나뉘었잖아.
아, <laughs> 안 돼.
어떡해.
여기 그림대로 똑같이 만들어야지 뭐.
이렇게 돌려서 맞추면 돼요. 이거는 어렵지 않죠? 그냥 이렇게 가운데 흰색으로 이렇게 해주면 되니까.
똑같다.
교!
하하하. 자, 보시라.
우와, 멋지다.
교장 선생님 Happy Birthday라는 멋진 글자가 만들어졌어요.
이야, 이나방 맞아?
아닌 것 같아. 와, 내 방이 이렇게 예뻤었나?
못 말려. <laughs> 이건 벽에 걸고 풍선은... 아, 이건 언제 다 분담?
바보, 이 많은 걸 언제 다 불어? 풍선 펌프 누가 있었는데?
누구?
하랑이 아님 슬한데. 아유, 기억이.
물어보러 가자.
그래? 아! 케이크! 난 케이크 만들기로 했었지. 아, 난 식당 가야 돼.
아, 그럼 이따 봐. 이거 고마워. 멋져, 멋져. 풍선 장식은. 아, 슬아를 찾자.
으아! 돌이 다 어디 간 거야? 아, 식당에 어떻게 들어가?
다음엔 어떤 깜짝 파티 대작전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너무너무 궁금하죠? 다음엔 지니 언니가 더 재밌는 게임을 가지고 다시 찾아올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